위험했다. 와. 나이스, 살렸어.
S S A U N G I N G.
가 있어요. Sorry sorry. 루인 단독 좋아. 요거 돌리자. 어, 서재. 그렇지. 구출을 제가 합시다. 저거는. 지금 갈고리 버그인 건지, 버그인지는 모르겠는데 갈고리 소리 때문에 불토 소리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런. 나이스. 그리고 그거 들었다. 그거 고스트페이스 건데 여기 또 아우지잖아. 아이고. 지금 돌려요. 위험했다. 와. 나이스, 살렸어. 오, 다행이다.
와, 위험했다. 와, 위험했다. 어, 아일 아니었으면 들켰죠 방금. 이거는 중앙 발전기 돌려줄게요. 아, 클 부적 때문이에요? 가끔 클을 해야 되겠네. <laughs> 드시고. 아, 뭐야, 브루탈 들었다고요? 아니, 무슨 토구가 브루탈을 들어요? 미쳤네. 여기 견제를 엄청 하고 있거든요, 토구가. 아, <laughs> 봤어요? 아, 미안한데 이건? 아니, 어, 설마 이게 그 설마 그렇게 되겠어? 이게 꽤 큰데요 생각보다. 이거 발전기 못 돌리는 게. 이거 구하는 건 이제 팀원들 맡기고 발전기 잡읍시다. 아, 여기 발전기 견제 너무 심하다. 발전기 견제 너무 빡센데? 쭉 빠져주자. 와라. 아니, 하, 저기로 갔네. 빅치브 미안해. 발전기 돌립시다. 여기도 하나 있을 텐데. 중앙 발전기는 절대 못 돌릴 것 같고요. 뭉쳤네. 야, 이거 제대로 뭉쳤다.
이거 방법은 하나예요. 세 개를 계속 만져주는 거야, 돌아가면서. 그리고 어그로 끌리면은 최대한 멀리 가주고, 각 안 나오게 계속 돌아주고. 나이스. 와우. 이건 어쩔 수 없구만. 좀 가불기다. 그쵸? 이건 좀 가불기였어. 안 내리면은 평타 맞는 거고, 내리면은 도끼 맞는 거고. 아이고, 이거 도, 도끼 충전할 때도 노려야 돼. 도끼 두 개인가 남았거든요? 아이고, 다 맞으면 안 되는데, 둘 다. 오늘 도끼 충전할 시간 주잖아. 아, 고문까지 들었구나. 고문에 브루탈에 루인에 마지막 하나가 있었는데, 어, 드는 거, 드는 걸로 막는 거. 다 나왔네요. 아, 이거 못 살릴 것 같은데, 나? 너무 빡세요. 같이 움직여야 돼. 나이스, 잘했다. 완전 잘했다. 저 친구를 커버 쳐줘야 돼. 잘했는데.